안녕하세요, 길바둑입니다. 바둑사활 문제풀이를 저는 조금 다르게 합니다. 똑같은 문제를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문제풀이를 한다면 굳이 이 영상을 만들 필요가 없겠죠. 많은 분들이 바둑사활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는데요. 푸는 것이 아닙니다. 외우는 것입니다. 제가 예를 돕기 위해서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바구니에 사과가 5개 담겼어요. 이 같은 바구니가 6개가 있고 별도로 사과가 7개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렇다면 이 사과의 전체 개수는 37개예요. 이미 우리는 구구단을 외우고 있기 때문에 5, 6, 30이라는 이 30개는 이미 외우고 있는 겁니다. 나머지 7개만 세면 되는 거예요. 바둑사활도 마찬가지예요. 기본 사활은 머릿속에 외우고 있는 겁니다. 추가되는 부분만 푸는 겁니다. 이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문제에서 흑은 살 수가 없어요. 한 칸 띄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잡혀버리죠. 자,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흑이 한 칸을 띄었어요. 이렇게 문제풀이를 한다면 제가 설명한 부분을 아직 이해를 못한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수읽기를 해야 되느냐? 여기서부터 수읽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모양과 이 모양이 같은 모양입니다. 또 한 가지 기본 사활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에서 백을 잡는 수는 어디겠습니까? 여기 치중한 수입니다. 막을 때 먹이치고 딴다면 먹이쳐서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수읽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기본 모양에서 백이 여기, 여기, 여기 내려선 모양과 동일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기본 모양은 이 모양과 동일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수읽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여기 들어가고 이렇게 수읽기를 한다면 모두 얘를 엄청 받겠죠. 기본 모양과 이 모양은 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수읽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6488 변해서 6488, 6488 하는데요. 이 말은 기력이 높으신 분은 굳이 이 설명을 안 해도 다 알아요. 중요한 것은 기력이 낮으신 분은 이 말을 잘 이해를 못 한다는 거예요. 7개는요 물어보면 잘 몰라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변회는 7개면 선수면 산다, 이렇게 외우는 것이 더 편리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7개면 선수면 산다는 거예요. 귀에서는 5개, 5개면 선수면 삽니다. 제가 이 초급 문제를 지금 왜 풀고 있느냐, 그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응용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흑이 선수면 내리쓰고 치중을 하더라도 여기 뒀어. 이렇게 되면 이 흑은 살았습니다. 물론 백이 선수면 살지 못하죠. 이렇게 풀지요, 보통. 다음에는 이렇게 풀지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면 선수면 사는 겁니다. 그렇다면 더 간단하게 푸는 방법도 있어요. 이 문제를 뒤쪽으로 간다면 이 모양이 되겠지요. 한 칸 더 왼쪽으로 간다면 이 모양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기의 특수성 때문에 이 두 개가 왼쪽으로 움직인다면 이 두 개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게 해서 귀에서는 5개면 선수면 살게 되는 겁니다. 이 응용 문제에서 간단하게 세는 방법은 귀에서 마찬가지 이 두 개가 생략되어 있는 것과 같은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면 선수면 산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응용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백을 잡는 수는 어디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5개지요. 5개면 선수면 산다 했습니다. 근데 흑이 선수예요. 잡는 방법은 들어간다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정답이에요. 역시 여기가 정답입니다. 이 문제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인데 가운데 공배가 있지요. 제치는 수가 정답입니다. 만약에 여기 치중을 한다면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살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요. 여기가 정답입니다.
제가 이 18급도 풀어야 될 이 문제를 지금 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느냐, 그 이유를 아셔야 되는데요. 다음에는 이렇게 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귀에 젖혔을 때는 반대쪽 여기가 정답이에요. 급수예요. 가운데 공비가 있지요. 이때는 젖히는 수가 급수입니다. 가해 쪽에 공비가 있지요. 여기가 급수입니다. 다시 말해서 반대쪽이 정답입니다. 그렇다면 조금 전 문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정답이 바로 보이나요? 정답을 푸는 것이 아닙니다. 외우는 겁니다. 사실 이 문제를 기원 상급이 실수할 때도 있더라고요. 치중을 해서. 그렇다면 응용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 백을 잡는 수는 어디겠습니까? 첫 수는 여기입니다. 젖힐 때 넣습니다. 늘어두면 이때 정답은 젖히는 수가 정답이 됐지요. 다시 말해서 기본 이 모양과 이 모양은 같은 모양입니다. 이 모양은 정답이 보이고 이 모양이 정답이 안 보인다면 이 부분은 술기를 하셔야 됩니다. 연습을 하셔야 돼요. 바둑사활 구구단 이 영상을 몇 편 찍을 거예요. 바둑사활 구구단 영상만큼은 구독을 하셔서 완전히 마스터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